지금까지 이런 법률 채널은 없었다. 이것은 교양인가 예능인가? 네, 안녕하세요. 소왕. 안녕하세요. 법률 일일구 법코디 쵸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좀비를 죽이면 살인범이 되는지에 대하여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하는데요. 줄을 서시오! 얼마 전 재미있는 영화 한 편이 개봉했습니다. 부산에도 못 가게 하고 왕도 물어 뜯고 으, 아, 쓰나미처럼 밀려 들어오는 좀비들만 보다가 좀비에 물려 회춘하는 코미디 영화 기묘한 가족인데요. 보는 내내 코믹하고 배우들의 연기력이 돋보이는 즐거운 시간 끝에 쓸데없는 생각을 하나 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좀비를 죽이게 된다면 나는 살인범이 되는 걸까? 먼저 우리는 언제 사람이 죽는 것으로 보고 있을까요? 민법에서는 살아있는 동안 권리를 갖고 사망한 시점에 상속이 시작된다는 정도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형법에서도 사람을 죽인 경우 살인죄가 성립한다는 규정은 있지만 언제 죽는 것으로 보는지에 대하여는 직접적으로 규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 도대체 언제 죽는 걸까요? 논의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형법에서는 죽음에 대하여 맥박이 정지하는 것인지, 호흡이 정지하는 것인지, 뇌 기능이 정지해야 되는 것인지에 대하여 학설상의 대립이 있고, 민법에서도 맥박과 호흡이 정지해야 죽는 것이다, 아니다, 뇌의 기능이 정지해야 죽는 것이다 하면서 아직도 싸우고 있습니다. 아, 정말 처음부터 깝깝하네요. 모르는 것이 없는 네이버 검색창에 좀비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이렇게 살아있는 시체라는 말이 등장합니다. 형법에서는 사람을 죽인 경우 살인죄에 해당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사람을 죽여야 살인죄가 성립된다는 거겠죠. 그럼 살아있는 시체는 살았다는 걸까요? 죽었다는 걸까요? 여러분, 여러분은 똥맛 카레랑 카레맛 똥이 있다면 뭘 드시겠습니까? 살아있든 병약하든 활동력이 넘치든 시체는 시체 아닐까요? 그러면 시체를 죽였으니 우리는 무죄일까요?
형법에서는 사체 손괴죄라는 죄가 있습니다. 사람의 시체에 대하여 물리적으로 훼손하면 사체 손괴죄가 성립한다는 거죠. 그래서 살아있는 시체를 죽인 우리는 사체 손괴범이 됩니다. 좀비들의 가장 큰 특징이 뭘까요? 사람을 물면 물린 사람도 좀비가 된다는 설정 아닐까요? 그러면서 나오는 말이 바로 좀비 바이러스입니다. 혈관을 타고 가서 신체의 변이를 일으킨다는 좀비 바이러스. 그럼 좀비는 죽은 것이 아니라 좀비 바이러스에 감염된 불쌍한 사람이 아닐까요? 심지어 또 이렇게 사랑으로 이겨내요. 사람이 돼요, 그냥. 그렇다면 우린 분명 살인범이 되는 거 아닐까요? 형법에서는 정당방위라는 우리를 무죄로 만들어줄 제도를 규정하고 있는데요. 정당방위가 되려면 몇 가지 요건을 갖춰야 합니다. 일단 그에 합당한 상황이어야 하는데요. 저나 여러분들의 권리에 침해를 받고 있어야 하고요. 긴급한 상황이어야 합니다. 이때 긴급한 상황이란 경찰이 우리를 지켜주지 못할 만큼 긴급한 상황을 말합니다. 어휴, 이러고 달려드는데 이걸 피하라니. 아니, 일단 경찰도 못 막아요. 또 그 행위가 우리를 지키기 위한 행위여야 합니다. 그리고 상당한 이유가 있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대법원에서는 뭐 이런, 이런 것들을 모두 고려해서 결정한다고 하니 하나마나한 소리가 아닐까 합니다. 그래서 경찰청에서는 정당방위를 판단하는 요건들을 규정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여덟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니 우리는 죽일 정도로 때릴 거고요. 그래서 실제로 죽일 거고요. 맨손으로는 이길 수 없겠죠. 그럼 우린 정당방위에 해당할 수 없는 걸까요? 정당방위를 규정한 다음 항을 살펴보면 정당방위를 넘어설 경우에 무조건 무죄가 되지 않는다는 규정도 있지만 무죄가 되게 해주는 조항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상에 좀비들이 달려드는 그 불안스러운 상황에서 우리는 공포에 떨고 경악하고 당황하겠죠? 다행히 우리는 정당방위에 해당되겠네요. 우리는 무죄입니다. 그래서 좀비를 죽이면 살인죄가 성립하냐고요? 정리를 하자면 좀비를 살아있는 시체로 볼 경우에는 사체 손괴범이 될 것이고요. 좀비를 좀비 바이러스에 감염된 불쌍한 환자라고 본다면 살인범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어느 경우라도 우리는 정당방위로 무죄가 될 것이니 마음껏 죽여도 될 것 같네요.
그나저나 여러분들은 좀비가 있다고 믿으십니까? 네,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의 친절한 이웃 법튜브가 빠르고 정확한 답변을 남겨드립니다. 지금까지 법률 일일구 법코디 쵸리였습니다.